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430장. 주와 같이 길 가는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 이번 주일도 이렇게 예배당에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너무 소중한 시간입니다. 저희 이 한 시간만이라도 주님께 온전히 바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목사님께 지혜 허락하여 주시고 저희가 오늘 배운 말씀 가지고 또 한 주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사사기 보겠습니다. 사사기 15장 9절에서 20절입니다. 사사기 15장 9절에서 20절. 자, 다 찾은 줄 알고 같이 교독합시다. 9절부터 20절까지예요. 자, 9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 유다의 진을 치고 레히에 가득한지라.
유다 사람들이 이르되 우리가 어찌하여 올라와서 우리를 치느냐. 그들이 대답하여 우리가 올라와 무슨 삼손을 결박하여 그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하려 함이로라 하니라.
유다 사람 3,000명이 에담 바위 틈에 내려가서 삼손에게 이르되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내게 행한 대로 나도 그들에게 행하였노라 하니라.
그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결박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려고 내려왔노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치지 아니하겠다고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들이 삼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다만 너를 단단히 결박하여 그들의 손에 넘겨줄 뿐이요 우리가 결단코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고 새 밧줄 둘로 결박하고 바위 틈에서 그를 끌어내니라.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하며 소리를 지르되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시매 그의 팔 위의 밧줄이 불탄 솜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1,000명을 죽이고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1,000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그가 말을 마치고 턱뼈를 자기 손에서 내던지고 그곳을 라맛 레히라 이름하였더라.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블레셋
사람의 때에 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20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오늘 삼손이 블레셋 사람을 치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삼손이 블레셋 사람을 치다. 예. 우리가 삼손을 벌써 한 4시간 이상 이렇게 본 것 같은데요. 서론은 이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들어가기 전까지 삼손은 어떠한 자였는가? 그는 분명히 나실인으로 태어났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아주 많이 부족한 면들을 많이 보였습니다. 삼손의 약점이라고 한다면 여자였습니다. 여자. 여자를 이제 눈으로 보고 그 여인을 이제 사모하는 거죠. 삼손이 세상적인 눈으로 바라보는 순간부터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블레셋에 화가 미친다는 거예요. 일단은 삼손이 믿음이 좋은지 나쁜지 그것을 평가하기 전에 전반적인 어떤 구원의 섭리를 봤을 때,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봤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는가? 삼손이 나실인 삼손이 분노할 때, 나실인 삼손이 분노할 때 이스라엘이 구원받는다라고 말하기보다는 블레셋이 약해진다 이렇게 보는 것이 더 맞을 것 같아요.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하기보다는 블레셋이 삼손의 화로 인해서 계속적으로 이제 화를 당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오늘도 이제 내용을 보여드릴 텐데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삼손이란 이 사람이 참 아쉬운 면을 많이 보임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우리가 정확히 이 삼손의 좋은 점을 평가할 수 있다면 그것이 무엇이냐면 삼손의 분노가 자기 동족에게는 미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삼손의 화는 블레셋 사람들에게 미치지만 자기 동족에게는 그 화를 내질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삼손의 블레셋 사람들이 죽고 또 경제적인 타격도 있습니다. 있죠. 왜냐하면 지난주에 우리가 배웠듯이 삼손이 다시금 아내를 데려오기 위해서 염소를 가지고 내려갔지만 결국에는 그 아내는 이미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어 있었죠. 근데 다른 사람이 누구였냐면 바로 삼손의 친구였던 거예요. 다시금 돌려받을 수 없는 상황이 삼손을 매우 화나게 만들었던 거죠. 삼손이 화가 나서 여우 300마리를 잡아서 꼬리에 꼬리를 묶고 거기다 횃불을 붙인 다음에 이제 그 곡식단과 과수원을 다 태워 넘겨버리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화가 미쳐가지고 삼손을 죽이려고 했지만 실패하게 되죠. 오히려 삼손에게 패배를 당한 이제 그러한 내용이 지난주까지 나타났어요. 오늘 본문의 첫째는 무엇이냐면 오늘 블레셋 사람과